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호수도령입니다.
자, 선생님 오늘은요, 저희가 그동안 한 번도 이제 다뤄보지 않았던 띠 운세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주제를 준비해봤습니다.
네. 네.
자, 지금 현재 어, 삼재라는 게 있잖아요.
예.
이제 올해 이제 들어온 삼재로 해서 토끼띠, 어, 토끼띠의 어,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전체적으로 띠별 운세는 좀 어떠할지 한번 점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음, 일단은 말씀드리기 앞서서 띠별 운세 혹은 연도별 운세라는 거는 어찌됐든 제너럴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총 운을 말씀드리기 때문에 어, 사람마다 또 상황마다 또 상황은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거 미리 언지를 드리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천구백구십구 년 기묘생들의 운을 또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적으로는 진로에 대한 고민이 좀 깊어지는 시기입니다. 눈앞에 와 있는 기회보다는 내가 정말로 원하는 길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은 하반기 흐름이 그래도 일적으로는 괜찮고요. 금전적으로는 아르바이트나 혹은 부업으로 인해서 어떤 금전은 들어오는 수지만 소비가 좀 많은 시기예요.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에는 우리 기묘생분들은 불필요한 소비를 조금은 줄이시는 게 금전을 또 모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봅니다. 애정운은 설레는 만남이 또 기다리고 있는데요. 다만 현실과 이상형과의 사이에서 좀 갈등이 있을 수 있다. 진심으로 그 사람에게 다가가면은 그래도 어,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운이니 어, 기다려 보시고 현실과 이상형에 조금은 더 어떤 것에 집중을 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기묘생들에게 총운을 또 말씀드릴 건데 고민만 하다가 타이밍을 놓치실 수 있어요. 할 거면 빠르게 하시고 아닐 거면 과감하게 넘기세요. 별점 오 점 중에서 별점 삼 점입니다. 자, 우리 팔십칠 년생 정묘년에 태어나신 토끼띠 분들의 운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일적으로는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되는 시기입니다. 만약에 중요한 결정을 좀 앞두고 계시다면은 시월 이후가 좋으니 그때 돼서 어떤 것들을 좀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애정적으로는 감정의 기복이 심해지기 때문에 갈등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더 들어주고 내가 말을 하는 것을 좀 줄이고 좀 들어주는 쪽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건강 쪽으로는 소화기 계통, 특히나 과민성 대장 혹은 어, 과민성으로 위가 좀 아파올 수 있으니 소화기 계통으로 항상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.
총 운으로는 여러분들이 상반기에 고생한 만큼 하반기에는 결실을 맺는 시기라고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별점 오 점 중에 사 점입니다. 자, 우리 칠십오 년생 을묘생 분들, 일적으로는 조용히 내실을 다지기 좋은 시기입니다. 외부보다는 내부에서 조정과 좀 생각 정리가 필요한 시기네요. 금전적으로는 크진 않지만 꾸준히 수익이 들어오는 그림이고요. 다만 무리한 대출이나 투자에는 좀 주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애정운으로는 짝이 있다면 사이가 더 돈독해지고 싱글이시라면은 내 짝을 만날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건강적으로는 눈이나 어깨 또한 극심한 피로감을 좀 호소하실 수 있는데요. 휴식의 질에 조금 더 집중을 하세요. 총 운으로는 별점 오 점 중에 이 점입니다. 육십삼 년 계묘생 분들, 일적으로는 조력자, 후배 또는 나보다 어린 사람의 도움으로 흐름이 이어집니다. 금전적으로는 갑작스러운 경조사나 지출만 좀 주의하시면은 금전적인 흐름은 무난합니다. 애정적으로는 부부나 동반자 관계에 있어서 믿음이 가장 중요한 시기인데요. 의견 충돌도 좀 유연하게 풀어내시면은 잘 그래도 이어나갈 수 있는 운이니 항상 내가 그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, 믿는 마음을 좀 가지고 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적으로는 관절, 무릎, 특히나 뼈 쪽으로 좀 주의를 하시면 좋고요. 총운은 별점 오 점 중에 삼 점입니다. 토끼띠 분들의 총운은 올해 감정적으로 많이 예민해지고 건강이 흔들리고 유난히 외롭고 고독한 해라고 보입니다. 감정 컨트롤을 가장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토끼띠 분들은 올해 하반기에 뒤늦게 피로감이 오면서 흐름이 정체되기가 쉽습니다. 지금은 결과보다는 회복과 복구에 조금 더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어요. 무리한 약속이나 확장은 좀 피해 주세요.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지금은 나를 좀 정비하는 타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토끼띠 분들의 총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